마차시 라코시 천팔백구십이 년 삼월 십사일에서 천구백칠십일 년 이월 오일 헝가리의 정치가. 공산당 창당과 헝가리의 시월 혁명에 참여하였고 헝가리 소비에트 공화국 수립의 지도적 역할을 하였다. 공산당 서기, 부총리, 사회주의 노동자당의 총서기 겸 총리를 지냈다. 러시아 고리키 출생. 헝가리 공산당의 창립 멤버이다. 소상인의 아들로 부다페스트의 동양학원을 졸업하였다. 천구백십 년 사회민주당에 입당하여 천구백십팔 년 공산당 창당과 헝가리의 시월 혁명에 참여하였다. 천구백십구 년 헝가리 소비에트 공화국 수립에 지도적 역할을 하였으며 코민테른 집행위원회에서 활동하였으나 천구백이십오 년 체포되어 장기간 투옥되었다. 천구백사십 년 석방되자 소련으로 망명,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소련에서 헝가리 해방운동을 지도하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귀국하고 같은 해 공산당 서기, 부총리, 천구백사십팔 년 사회주의 노동자당의 총서기로서 오십육 년까지 절대적인 권력을 행사하였다. 이 사이 천구백오십이에서 천구백오십삼 년 총리를 겸임, 천구백오십삼 년 스탈린 사후 너지파에게 눌렸으나 천구백오십오 년 재기를 꾀하여 아이, 너지를 추방하였다. 그러나 천구백오십육 년 헝가리 의거에서 소련의 대국주의에 대한 추종과 관료주의적 지도 방법 등을 비판받고 실각하였으며 천구백육십이 년 헝가리 사건의 책임자로서 당에서 제명되고 천구백칠십일 년 소련에서 병사하였다.